아, 성장기 전설이라고? 갑옷 내놔라. 검이나. 제발. 아, 너무 멀어 저거. 잠깐 잠깐 뺏겠다. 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징. 자, 성장기 전설이 은하계고요. 체력이 백이십오로 시작한 징징징징징징. 진삼성을 찍을 거니까 십 연패 한번 박아보죠. 지금 삼 라까지 그냥 아예 안 모으는 거예요. 충분히 잡을 겁니다. 수호자가 워낙 좋아서. 짜오도 좋... 뒤집개니. 아, 너무 좋아요. 너무 미쳤다 진짜. 자, 암흑의 별을 슬슬 모아볼까요? 아우, 잘 나오네.
별이 꾸민 음모다.
별이 꾸민 음모였고요. 아, 진도 나왔네.
이끄는 대로.
원래는 진을 써보려고 그랬었는데 요거까지 이렇게 넣어볼까요? 일성? 아, 이거 너무 세게 간다. 너무 세다. 너무 세다. 지겠다. 아, 이기겠다. 이건 안 이기고. 진짜 이길 뻔했잖아. 상당한 파워인데 암별?
힘보다 중요한 게 어딨나?
아, 미스 포춘이 일 퍼센트 확률로 암별 포춘 미쳐버렸는데?
절망하고 절규해라.
암별이 하나 없는데 뭐가 없는 거죠? 암별 포춘도 괜찮아 보이긴 하는데. 와, 근데 암흑의 별이 이 전체가 다 같이 세지는 게 엄청 좋은데 생각보다. 써? 예술이군. 아니 뭐야 이거 오코스트 버그인가? <laughs> 잠깐만, 이거 뭐지? 암별솔! 킹능성 있어.
빨리 덤벼.
이거는 우주선 쪽으로 가는 게 맞아. 만약 간다면. 뒤집게 여기서 장갑을 먹어야 되고요 무조건. 이길 수 있으면 이겼으면, 이겼으면 좋겠는데 암흑의 별이 정말 사기가 아니라면 이기기 힘들지 않을까. 아니 근데 정말 사기인가? 아니야, 정말 사기까지는 아직 아닌 것 같은데. 아, 드디어 나왔습니다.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야.
일단 이렇게 좀 써볼까요? 일단 암흑의 별을 넣지는 못하니까 이 템을 써야 되는데 일단 검은 수호천사로 하나 만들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수호천사 불석까지 얘한테 주는 게 맞겠죠?
이 수호천사는 딴 애한테 넣을까 합니다. 얘한테 수호천사 넣고 하나, 하나는 대천사 넣고. 솔 버그는 고쳤다. 사실 암별은 미친듯한 사기가 된 게 아닐까? 오천 딜 박았는데 일성이? 모른다, 이거 모른다.
계속 나아가야 해.
그럼 이렐리아 편은 좀 뒤로 넘기도록 하고, 그 장갑을 먹는다면 레벨업을 해서 소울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reroll을 좀 돌려서 이성을 다 맞추고 구렙을 가는 방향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reroll을 좀 더 돌려주는 게 지금은 맞아 보이긴 하네요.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
진이성까지는 좀 찍고 싶은데 암별은 사기 시너지가 아닐까? 어우, 야, 암별은 사기 시너지가 아닐까 지금? 느낌이 딱 이게 진이 오천 딜을 박았다. 아, 장갑 너무 필요한 상황인데. 아, 장갑이 있습니다. 나 있습니다. 일단 이걸 올리고 여기에다가 암별과 수호천사와 쌍연우를 넣어서 대충 미친 덱이 완성됐다 이런 말이고요. 거기에 이천상을 넣어서 흡혈까지 넣어주는 형태로 게임을 진행해볼까 합니다. 좋아요. 일단 이거 하나 팔아두고, 개사기 덱인지 아닌지는 이제 애들 앞에 있는 애를 좀 죽여서 알아보도록 할까요? 오, 왜 센 곳이지? 아, 진 좋고요. 룰루가 좋습니다. 아, 룰루를 넣는 게 조금 더 효과적이겠죠? 템은 완벽해요. 제가 생각했던 그대로 나왔습니다. 수호천사 두 개 나왔고요. 어, 솔템 그리고 천상까지 넣어주면서 진템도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고, 수호천사가 된 상황에서도 딜을 하기 때문에 솔 암별은 진짜 말도 안 되는, 와우, 너무 센데?
너의 최후에서 무한한 가능성이 열린다.
뭐 이런 느낌이죠. 이거. 구렙을 가기 전에 이거 이성이 나오든 이거 이성이 나오든 나오긴 나와야 될 것 같아요. 그쵸? 네 마리가 죽게 되면은 백사십씩 오릅니다. 백사십씩. 근데 진 같은 경우는 사타의 데미지가 에이피로도 상승을 하고요. 데미지가 이렇게 상승을 합니다. 일단 두 배 이상 세지네요, 데미지가.
체력 두 개. 일단 애쉬는 좀 만들어주고요.
방심하지 마.
어. 일단 진 이성이 찍히든 얘 이성이 찍히든 좀 찍을 때까지만 reroll 좀 돌려보도록 하죠.
계속 나아가야 해. 계속 나아가야 해.
애꿎은 애쉬만 나오는데 이거는 삼성은 안 찍을 겁니다. 지금 평타 천육백 들어간 거야 방금?
이 정도는 기본이지.
아우솔. 그러니까 무슨 생각이냐면 쓰레쉬로 꺼내오는 거를 좀 생각해볼까?
그래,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이지.
암별을 하나씩 계속 꺼내서 죽이면은 얘네가 점점 세지지 않을까? 레벨업을 해봅시다 이제. 일단 애쉬한테는 모렐로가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계속 나아가야 해.
아, 서풍 못 넣었는데 다음엔 뭘 효과 발휘하겠지.
생명을 내리소서.
삼천오백이 들어갔는데 방금? 팔백이십육 퍼센트. 수호자 천상을 한번 만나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지금. 룰루까지 사주고요. 서풍이 있는지 좀 체크를 했어야 되는데 체크를 못했네. 아, 만나버렸네. 근데 바로 옆에 있던 모데 죽어버리고. 아, 스턴. 아, 스턴. 우와. 아, 근데 뭐하니? 잠깐만. 어, 버그 났어. 이겼는데? 아, 룰루 이성이 좀 잘 떴네요. 기분이 좋고. 어, 삐용. 레전 잘 들어갔고. 음. 진의 데미지가 약간 몰상식하다고 느껴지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삼백사십사 퍼센트가 이 점 사 배가 된 거야? 아, 그래서 팔백 퍼센트인 거구나. 그러니까 이게 그거네요. 주문력이 백사십 퍼센트 증가를 했으니까 진의 데미지가 이 점 사 배가 되는 거야, 사타가. 난 또 몰랐네? 아, 맞네. 아, 맞네. 그렇네. 나도 모르겠다. 내 생각에 솔 삼성도 볼 수 있는 그런 게임일 것 같은데, 느낌이.
일단 상대가 어떤 조합인지 모르겠는데 선봉대가 있거든요. 근데 선봉대가 사타에 한 번에 터져버렸어요. 일단 솔 이성을 찍을 때까지는 돌려야 될 것 같고, 다음 라운드에 가능하다면 뭐 진삼성도 같이 노려보겠지만 진을 탄 사람이 많아서 진삼성 노리기 좀 힘들 것 같다라는 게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거는 룰루 넣어줄게요. 아, 갱플랭크.
난 망자들의 전설이다.
오코스가 마구마구 떨어지는데,
숨거나 말거나.
그러니까 솔 대신 날 써달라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애들이 하나씩. 근데 별로 쓰고 싶진 않네요, 사실. 모데카이 이성은 찍자.
절규해라.
아, 룰루 삼성은 가능할 것 같은데. 룰루 다섯 개? 딱히 근데 룰루가 다섯 개여서 장점이 뭐가 있지? 아, 솔을 팔고 룰루에다가 암별을 넣는 거야. 솔이 다 찢어버리는 거지, 삼성으로 그냥. 다, 다섯 마리 다 변신, 이게 열두 마리 다 변신시켜버린 다음에 솔이 평타로 마무리, 그러니까 얘가 평타로 다 마무리해버리는 거야, 다. 톡톡 쳐갖고 그냥 다 하나씩 변이 다 시킨 다음에. 완전 개꿀재미겠는데? 그럼 솔 판다, 진짜.
놀라운 힘 앞에 무릎 꿇어라.
일단 아웃
이목 좀 끌게.
이거 이목 좀 꿀겠군. 좋습니다. 여기로 합체가 되나요? 레이저를 이렇게 쏘면은 아주 그냥 예쁘게 들어가거든요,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서. 그래서 여기 두는 방향으로 좀 갈까 하는데. 삐용! 그쵸. 아주 예쁘게 들어갔습니다. 아, 평. 아, 데미지가 이상하잖아.
여자애한테 맞다.
얘 좀 데미지가 많이 이상한데, 이거. 아이고, 사주세요.
말이
어, 샤코 삼성이 나왔는데, 아우, 견제가 있었는데도 샤코 삼성이. 어, 굉장히 잘 들어가겠네, 티에프. 아, 역시! 아, 근데 데미지가 좀 말이 안 돼. 아, 뺏길 것 같네요. 어, 이거는 고연포를 넣죠? 진한테?
용의 숨결이다.
아, 룰루한테 고연포? 나쁜 생각은 아니긴 하네. 진, 진은 꾸준히 좀 모아봅시다.
이끄는 대로.
아, 진 삼성 각이, 아, 이러면 진한테 템 넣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약간 진 삼성이 나올 것 같아. 진 삼성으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아. 진 옆에 약간 붙여놓을게요. 아, 너무 잘 들어갔어요. 역시 이 위치가 너무 좋다 지금. 아우, 오늘 죽여버렸네 그냥. 아, 근데 이거 말이야, 이거 진짜 이대로 나온다고 근데? 아, 이게 <laughs> 진 데미지하면 말이 안 되는데 이거. 쓰레쉬를 넣어놓죠. 쓰레쉬가 갖고 와서 쓰레쉬 이상. 다음 라운드에 좀 왕창 노리고 다다음 라운드 이거 전투 두 번 정도밖에 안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만 뛰어볼까요? 아, 다른 사람이네요. 좀 아쉽다. 여기서 좀 많이 돌려서 진을 좀 노려봅시다.
용의 숨결이다.
이건 안 사도 될 것 같고요. 이성은 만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좀 미리미리 좀 돌려놓고. 오, 룰루.
맛 좀 봐라.
아, 룰루 상성까지는 조금 비싸긴 한데 여기까지 일단 돌리고요.
우유부단함은 곧 패배입니다.
아, 진! 진!
별이 이끄는 대로.
자리가 부족하면 팔 수 있는 거 많으니까. 오, 잠깐만. 진 삼성. 미쳤다. 자, 배치 좀 볼까요, 이제? 오, 샤코에 저거 넣었어? 아, 그럼 자리를 바꿔줘야지. 와, 샤코의 순. 아, 똑똑하네. 하지만 어떡하나, 진 삼성인데. 삼만. 오만. 아, 데미지가 좀. 아, 구만. 약간 느낌이 좀 아쉬운데, 이제 또 이걸 뽑아볼까요? 이제는 룰루 삼성까지 딱 노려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 살짝 아쉬운데. 또 좀 볼까요? 분명히 자리를 바꿀 것 같은데 아닌가요? 한번 뭐 바꾸면 한번 맞아주죠? 진삼성이 과연 배치 카운터를 당하면 질까? 궁금하긴 하네요, 저건.
그게 아니라 샤쿠를 녹여버리지 않을까? 아, 그냥 흡혈로 살아버리는데 그냥. 이제.